아!
어? 여보! 여보! 왜 이래? 여보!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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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나무야, 나무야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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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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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여보, 나무야, 엄마, 엄마, 어떻게, 엄마. 나무야, 엄마, 어떻게. 나무야, 엄마, 어떻게, 엄마. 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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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나무야, 엄마, 엄마, 엄마 쓰러졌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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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너 지금 내 손, 이거 뭐 하자는 거야? <laughs> 왜 자꾸 내 손을
야, 너 내가 너 주인이야. 내가 쓰러지면 네가 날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. 너
어, 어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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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나무야, 엄마 어떻게 하냐, 엄마. 우리 지금 이제, 엄마, 엄마. 엄마 어떡해. 어.
살려주세요. 야, 뭡니까 도대체? 주인이 쓰러졌는데 그래도 저랑 놀자고 이렇게 아주 저를 지 친구로 봅니다. 정말 만만하게 봅니다. 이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실패.